반갑습니다. 벌러지입니다. 연휴가 연달아서 추석 연휴가 이 주 가까이, 아, 이 주는 아니고 앞뒤로 아무튼 이 업무가 좀, 어, 빡세게 좀 연휴가 좀 밀렸다가 추석 끝나자마자 또 한글날 연휴가 와가지고, 그죠? 어, 입양도 좀 원활하지 못하고 저도 손가락 빨고 있습니다. 아, 참. 개인적으로, 어, 연휴가 그렇게 썩 반갑진 않습니다. 뭐 쉬는 분들이야 좋겠지만 저희 같은 사람들은, 음, 일을 못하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썩 반가운, 어쨌든 뭐 예, 이번 주면 연휴가 끝나죠. 음, 주말 즐거운 주말들 보내고 계신지. 저도 이제 바쁜 일 다 밀린 일 좀 처리하고 연휴 기간 동안 또 미리 밀려가지고 아, 며칠 동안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자, 또 이제 겨울이긴 하지만, 어, 가을인데, 음, 점점 추워지죠. 새벽 기온도 그렇고. 그래도 꾸준히 우리 벌러지닷컴은 또 우리 아가들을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. 번식을 해서 또 좋은 가격과 건강한 개체로다가 여러분들께 입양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우리 타란튤라 친구들, 음, 인큐베이터 만드는 법을 알아볼 겁니다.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제가 이제 십 년 정도, 십 년 좀 넘게 타란툴라를 이렇게 관리해 오면서 제 나름대로 개인적으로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었는데 그 중에 제일 괜찮은 방법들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여기서 브리딩들 많이 하잖아요, 그죠? 어, 뭐 이렇게 좀 키우다가 암수 나오면 또 시도도 해보고 잘 나오면 또 이렇게 뭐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나와가지고 당황하는 또 친구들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인큐베이터를 만드는 법을 좀 알고 계시면 또 여러분들께서 사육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우선 우리 애기들, 아이고 어저께 스파가 된 친구들인데요. 우리 타란툴라의 성장 과정은 이제 님프, spiderling, 유체, 뭐 아성체, 준성체, 성체 이런 식으로 가죠. 음. 우선 이제 어미가 어떤 종이든 대략 비슷한데, 어, 이제 날씨나 온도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합니다. 그래도, 어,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는 이제 알집을 무는 걸 봤다 싶으시면 그때 날짜를 좀 적어주시고, 보통 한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후에, 어, 알집을 빼주면은 요 정도 님프나 spiderling까지는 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한겨울에는 좀 날씨가 춥고 아무래도 보온을 해도 조금 성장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그때는 한 두 달 정도 잡으셔도 돼요. 저도 요거 오 주 만에 뺀 건데 님프였는데 한 삼 일 만에 바로 스파가 됐습니다. 어, 뭐 좀 이, 삼 일 차이가 나긴 했지만 어쨌든 웬만하면은 뭐 한 오 주, 육 주 정도면 다 스파가 되니까. 어. 자, 어떻게 세팅을 해놨냐. 처음엔 알집 그대로 제가 이제 위에만 개봉해가지고 놨었는데, 저희 뭐 벌러지닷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는, 어, 정사각형 아성체용 사육장이에요. 어, 요거 이천 원짜리. 요거에다가 이제 뭐 좀 큰 통을 쓰시면은 아예 밑에다가 물을 얕게 이렇게 담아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, 근데 물을 담아 놨을 때는 이제 지금같이 이렇게 좀 온도 기온 좀 일교차가 좀 많이 크고 좀 밤에 춥고 이럴 때는 오히려 좀 과한 히팅이나 아니면 또 갑자기 온도 차이가 나는 것 때문에 물이 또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안전하게 이렇게 밑에다가 좀 두꺼운 일반 우리 찢어지는 휴지 얇은 거 말고 두꺼운 키친타올을 깔아서 음, 바닥 표면만 좀 적셔놨습니다. 그리고 위에다가 망사 내지는 스타킹이나 이런 좀 애들이 좀 공중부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습도도 적당히 유지가 되고, 어, 온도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저기 뭐 전기장판, 전기장판은 좀 위험합니다. 밑에 바로 바닥에서 열원이 올라오게 되면은 음, 애들이 또 너무 뜨거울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뭐 집, 집 내에 보일러를 트시거나 아니면은 뭐 실내 온도를 좀 높여주는 방법, 아니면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 우리 렉사장이나 이렇게 좀 따뜻하게 하는 서랍장 같은 게 있으시면은 어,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시면은 웬만하면 뭐 금방금방 어, 실온 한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가 제일 적당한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좀 그 정도까지 못 간다 싶으면 막 이십삼 도까지도 괜찮아요. 조금 느리긴 하죠. 근데 추우면 애들이 변이 되는 게. 어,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놓고, 어떤 분들은 이제 바로 여기다가 이제 이 휴지 밑에 여기다 망사를 걸치지 않고 밑에다가 이렇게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, 물론 그래도 크게 상관은 없는데 너무 과습하다 보면은 림프 같은 경우는 썩을 수가 있습니다. 애들이 어, 곰팡이균이나 이런 거에 좀 침식을 당해가지고 습화까지는 괜찮은데 꽃게랑 단계 림프에서는 바닥에다가 아예 물을 적셔놓고 그 위에 놨다가는 어, 너무 습해가지고 애들이 조금 폐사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렇게 공중부양. 그리고 조금 뭐 나는 온도 조절기 이런 거 없고 좀 너무 빡세다, 집에 그런 환경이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요대로 닫으셔가지고 요거를 요런 일반 채집통이나 이런 데다 놓고 이 밑에다가 전기방석을 깔아 놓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러면 이제 요 안에 온도가 따뜻해지니까 이중으로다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얘들이 쪄 죽거나 이런 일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혹시나 spidering 같은 경우는 탈출을 해가지고 망사 타고 내려올 수가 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요런 매끈매끈한 플라스틱에 있으면은 막 버둥거리다가 힘들어서 죽을 수가 있으니까 혹시 모를 걸 대비해서 여기다가도 키친타올을 깔고 살짝 습도를 맞춰놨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뚜껑을 닫아 놓으시고 뭐 전기장판을 놓거나 아니면은 뭐 기타 열원으로 이렇게 좀 따뜻하게 히팅해 주시면은 아가들이 금방 태어납니다. 음, 간단하죠? 어, 엄청 간단해요. 이거는 뭐 어떤 종이든 다 비슷하게 먹히는 방법이고, 이제 뭐 물론 이제 조금 번식이 어렵거나 온도에 좀 예민한 소수의 종이 있긴 하지만 그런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어, 웬만한 종들한테는 다 이렇게 어, 편하게 부화까지 가능한 간단한 인큐베이터 만들기였습니다. 너무 쉬워요. 음, 방법만 알면 쉬운데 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를 수 있으니까 저희는 항상 그 입문을 하시고 어, 초심으로다가 시작하시는 분들 위주의 채널이고 샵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만물 박사님들, 지식인들, 학명 들이대는 그런 매니아분들은 이제 좀 더 높은 물에 가서 노시면 될 것 같고, 꼭 거기 <laughs> 댓글 이상하게 달아놓고 야 개나 소나 다 하는 거 왜 올리냐 이런 분들 계시는데 그 시간 낭비잖아요, 그죠? 그 댓글 쓸 시간에 어머니 그 마사지 한번 더 해드리고 어깨 한번 더 주물러주는 게 그게 삶에 좀 보탬이 되지 않을까.
그렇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인큐베이터를 만드는 법을 알아봤고요. 뭐 지금 뭐 여러가지 저렴하게 또 오랜만에 입고된 친구들도 많이 있고, 이제 좀 슬슬 추워지니까 제가 뭐 공지를 따로 하겠지만 이제 보온 포장 조금 이제 추가를 해주시는 날씨가 됐죠. 이제 어, 새벽에는 그래도 뭐 칠 도 막 육 도 이렇게까지 떨어지니까 핫팩까지는 안 넣더라도 스티로폴 박스까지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요새 날씨에는. 그렇게 참고를 하셔갖고 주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죠? 음, 이렇게 생겼어요. 음, 애기들 좀 더 확대해서 볼까요? 아이고, 꾸물꾸물 그냥 아주 그냥 세상에 막 태어났어요. 그죠? 음, 이렇게 한번 건드리면 애들이 어우, 아이고 난리 났어. 어우, 그랬어 그랬어. 어우, 무서워. 안에도 엄청 많아. 빠글빠글해. 음. 요게 지금 이 차 산란인데 이 친구가 일 차에서도 뭐 한 백이십 마리 정도 나왔는데 지금 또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그렇습니다. 그죠? 이쁘죠, 애기들? 음. 자, 이 벌러지는 이제 뭐 다른 샵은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저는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게, 어, 저는 한 마리 한 마리 다 따로 관리하고 애기들 삼 일에 한 번씩 꼭 밥 주고 청소해주고 하기 때문에 솔직히 뭐 입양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건강 상태는 뭐 최고입니다. 그리고 뭐 개인 분양보다 비싸다는 분들이 있거나 뭐 다른 샵에서 이벤트 하는 거 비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그쪽은 그쪽 사정인 거고, 저는 어 최소한의 이제 생명에 대한 그런 관리비나 제가 또 책임지고 또 어 보상해드리고 뭐 이런 걸 다 포함해 가지고 적정 가격을 또 분양가를 잡아놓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되게 합리적인 분양가고, 또 여러분들이 생물 입양하는 데 있어 가지고 제일 신용이 가는 샵이 되고 싶은 어, 그런 샵입니다. 그래서 뭐 이용을 안 하시면 안 하시더라도 하시게 되면 믿고 어, 사후 관리까지 제가 다 해드리니까 만약에 뭐 잘못돼도 다 보상해드리고 그런 부분은 백 퍼센트니까 어. 뭐 경험해 주신 분들이 알, 알기 때문에 그런 거 따로 설명 안 해드려도 되겠지만 어쨌든 어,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입양하시면 더 좀 감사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오늘 또 홈페이지 작업을 좀 하고, 음, 어차피 연휴 때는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, 어, 또 애기들 분리 작업하고 할 일이 많네요. 자, 이제 뭐 건강한 연휴들 되시고, 코로나 때문에 뭐 계속 뭐 집에만 좀 처박혀 있는 상황인데, 어, 그럴 때일수록 또 야무지게 또, 어, 힘내는 그런 또 대한민국이 되어야겠죠. 아주 언제 끝나는지 나 사우나 못 가갖고 뒤질 것 같아요. 아주 나 사우나 좀 일주일에 한 번 사우나 가서 이렇게 딱 몸 좀 풀고 막걸리 한 탁배기 한 잔 하고 딱 그런 게 좀 삶의 낙이었는데, 아, 그걸 못하게 돼서 조금 마음이 아픕니다. 사우나 갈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다시 화이팅 하시고, 어, 벌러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